로스차일드 가문. 로스차일드 가문의 금융 권력은 성이나 전장에서 탄생한 것이 아니라 프랑크푸르트의 비좁은 유대인 거주구역에서 시작되었다. 그 제한된 공간 속에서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는 새로운 인식을 형성했다. 진정한 권력은 토지나 귀족의 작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 있다는 것이었다. 그에게 돈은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니라 군대조차 넘어서는 힘을 지닌 권력의 상품이었다. 이러한 사고에서 그는 전례 없는 전략을 구축했다. 다섯 아들을 유럽의 다섯 대 도시로 보내 하나의 완벽한 은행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이다. 그들은 서로 분리된 은행처럼 움직이지 않고 하나의 유기체처럼 작동하며 최초의 초국가적 금융 네트워크를 형성했다. 이 시스템을 통해 로스차일드는 자본을 신속하게 이동시키고 정보를 장악하며 배후에서 국가 정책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 가장 큰 전환점은 나폴레옹 전쟁 시기에 찾아왔다. 이 가문은 영국을 재정적으로 지원했으며 정보 네트워크를 활용해 경쟁자들보다 훨씬 빨리 전황을 파악했다. 나폴레옹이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했을 때 그들은 영국 정부보다 먼저 그 소식을 알았고 이를 이용해 시장을 조작함으로써 막대한 부를 창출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로스차일드 가문의 유럽 금융 지배적 지위가 확립되었다. 권력의 정점은 런던의 네이선 로스차일드에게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다. 그는 사실상 런던 증권 거래소를 지배하다시피 했으며 가문의 자산은 여러 왕실을 능가할 정도로 거대해졌다. 그들은 수에즈 운하와 같은 세계적 프로젝트에 자금을 댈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가졌고 로스차일드는 단순한 은행가가 아니라 왕을 만들어내는 존재로 인식되었다. 재정을 통해 정부를 떠받칠 수도 있고 약화시킬 수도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집단이었던 것이다. 시간이 흐르며 그들의 권력은 상대적으로 약화되었다. 재산이 여러 세대를 거치며 분산되었고 일부 가문 분파는 쇠퇴했다. 그러나 금융제국의 핵심은 여전히 존재하며 로스차일드라는 이름은 지금도 금융세계에서 신뢰와 권력을 상징한다. 메디치 가문. 르네상스 시대의 피렌체라는 맥락 속에서 메디치 가문은 돈이 어떻게 정치적 권력과 문화적 영향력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증거로 떠올랐다. 귀족 출신이 아니었던 메디치는 특히 메디치 은행을 중심으로 한 금융을 기반으로 자신의 힘을 구축했다. 바로 그 돈이 그들에게 정치에 개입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고 혈통이나 군사력에 의존하지 않고도 권력을 형성하게 만들었다. 메디치의 통치 전략은 그 대표적 인물인 코시모 데 메디치를 중심으로 철저히 배후형 권력의 성격을 띠고 있었다. 그는 최고 권력을 상징하는 직위를 직접 차지하지 않고 영향력과 인맥, 그리고 재정을 활용해 피렌체를 통제했다. 메디치는 동맹자들을 핵심 요직에 배치하고 겉으로는 공화정 체제를 유지함으로써 시민들의 반발을 피했다. 그 결과 그들은 독재자로 보이지 않으면서도 실질적인 권력을 장악할 수 있었고 이는 명성과 설득력에 기반한 일종의 소프트 파워를 보여주는 것이었다. 예술 후원은 권력을 구축하는 데 있어 특히 중요한 전략이었다. 메디치는 도나텔로, 보티첼리, 미켈란젤로와 같은 위대한 예술가들을 후원하며 피렌체를 유럽 최고의 문화 중심지로 만들었다. 예술은 가문의 명성과 이미지를 구축하는 도구가 되었고 동시에 도시의 위상을 끌어올렸다. 건축, 회화, 조각 작품들은 단순한 아름다움의 표현이 아니라 메디치의 부와 지성, 그리고 정치적 지위를 선언하는 권력의 메시지였다.
권력의 정점은 메디치 가문 출신의 두 명의 교황이 바티칸을 장악하면서 찾아왔다. 이를 통해 가문의 영향력은 전 유럽으로 확산되었다. 피렌체는 국제적 권력의 중심지가 되었고 메디치는 성 베드로 대성당과 같은 위대한 건축 사업에도 자금을 지원했다. 그러나 은행이 약화되고 정치 상황이 변동하면서 메디치의 직접적인 권력은 점차 붕괴되었고 결국 가문은 토스카나에서의 통치 역할을 마감하게 되었다. 합스부르크 가문. 합스부르크 가문의 시작은 매우 미미했으며 스위스에 있는 하나의 작은 성에 불과했다. 강력한 군대도 없었고 넓은 영토도 없었던 그들은 다른 길을 선택해 성장하고자 했다. 전쟁 대신 합스부르크는 혼인을 무기로 삼았다. 그들에게 결혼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전략이었다. 가문의 유명한 말은 이것이다. 다른 이들에게는 싸움을 맡기고 오스트리아는 결혼만 하면 된다. 각각의 혼인은 곧 권력 확장의 한 단계였다. 결혼을 통해 합스부르크는 상속권을 얻고 여러 중요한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했다. 그들은 차례로 부르고 뉴, 스페인, 보헤미아, 헝가리를 손에 넣었다. 작은 가문에 불과했던 합스부르크는 유럽 전역에 걸친 제국의 주인이 되었다. 스페인이 식민지 시대에 들어서자 그들의 권력은 아메리카와 아시아로까지 확장되었다. 합스부르크 제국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 중 하나가 되었다. 합스부르크 권력의 정점은 카를 5세 시대에 찾아왔다. 그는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이자 동시에 스페인의 국왕이었다. 그의 손에 정치적, 군사적, 종교적 권력이 모두 집중되었다. 합스부르크는 오스만 제국의 팽창에 맞서 가톨릭 유럽을 수호하는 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들은 자신들을 기독교의 방패라고 여겼다. 이는 가문에 더 큰 명성과 정통성을 부여했고 수세기에 걸쳐 권력을 공고히 하는 데 기여했다. 그러나 혼인 전략은 동시에 몰락의 씨앗도 낳았다. 권력을 가문 내부에 유지하기 위해 합스부르크는 근친혼을 자주 선택했다. 그 결과 여러 세대에 걸쳐 유전 질환이 나타났고 신체적 지적 쇠퇴가 이어졌다. 점차 무능한 군주들이 등장했고 통치 체제는 내부로부터 약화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제1차 세계대전이 결정타가 되었다. 1918년 합스부르크 제국은 완전히 해체되었다. 한때 유럽에서 가장 강력했던 가문은 평범한 시민의 지위로 돌아갔다. 클라우디우스 가문. 기원전 1세기 말 로마는 내전에 빠져들었고 오랜 공화정은 점차 붕괴되어 갔다. 사회는 혼란에 빠졌고 권력은 군사 지휘관들의 손에 집중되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우구스투스가 등장하여 새로운 질서의 기초를 놓았다. 그는 명목상으로 공화정을 폐지하지 않고 프린키파투스 체제를 구축했다. 기존의 제도는 유지하되 실제 권력은 모두 한 사람에게 집중되는 구조였다. 아우구스투스는 최초의 황제가 되었고 이를 통해 로마 제국 시대가 열렸다. 그의 통치 아래에서 로마는 황금기로 접어들었다. 팍스 로마나가 시작되어 약 200년에 가까운 평화와 안정을 가져왔다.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가 이 권력을 이어받았다. 티베리우스는 신중하고 은밀한 인물이었지만 점점 의심이 많아졌다. 칼리굴라는 잔혹함과 광기에 가까운 행동으로 악명이 높았다. 클라우디우스는 처음에는 과소평가되었으나 뛰어난 통치 능력을 입증했다. 네로는 사치, 탄압, 그리고 극심한 의심으로 악명 높은 인물이 되었으며 특히 폭군의 이미지와 강하게 연결되었다. 이 왕조의 본질은 매우 모순적이었다. 한편으로는 그들은 효율적인 행정체계를 구축하고 제국의 안정을 유지했다. 다른 한편으로는 절대 권력이 망상과 폭력, 그리고 내부 권력 투쟁으로 쉽게 이어질 수 있었다. 황제는 질서를 수호하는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혼란의 근원이 될 수도 있었다. 몰락은 네로가 완전히 고립되면서 찾아왔다. 그는 원로원에 의해 국가의 적으로 선포되었고 서기 68년에 자살을 강요당했다. 네로의 죽음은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의 종말을 의미했으며 왕위를 둘러싼 새로운 내전의 시기인 4명의 황제의 해를 열었다. 사우드 가문. 사우드 가문의 기원은 18세기 아라비아 사막에서 시작되었으며 무함마드 이븐 사우드가 무함마드 이븐 압드 알와하브와 동맹을 맺으면서 형성되었다. 한 사람은 정치 권력을 장악했고 다른 한 사람은 종교 사상을 대표했다. 이 결합은 국가 권력이 종교와 긴밀히 결합된 특별한 권력 모델을 만들어냈다. 이것이 훗날 사우디아라비아가 형성되는 토대가 되었다. 그 동맹은 한 세기 넘게 흥망성쇠를 겪었다. 때로는 빠르게 확장되었고 때로는 다른 부족들과 외세의 개입 앞에서 약화되기도 했다. 그러나 정치 권력과 와하비즘 사상 사이의 관계는 항상 유지되었고 이는 아라비아 반도를 통일하려는 야망의 중추가 되었다. 이 사명을 완성한 인물은 압두라지즈 이븐 사우드였다. 1902년 그는 리야드를 탈환하며 30년이 넘는 지속적인 정복전쟁의 시작을 알렸다. 단계적으로 경쟁자들을 물리치며 그는 반도의 대부분을 통일했다. 1932년 현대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이 공식적으로 탄생했다. 역사적 전환점은 1938년에 찾아왔는데 이때 거대한 유전이 발견되었다. 가난한 사막은 석유의 바다로 변했다. 석유는 부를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사우드 가문에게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 중 하나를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다. 이로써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 권력의 무대에 오르게 되었다. 석유 권력과 함께 종교적 권력도 존재한다. 사우드 가문은 이슬람에서 가장 신성한 두 성지인 메카와 메디나를 보호 관리하고 있다. 이는 그들에게 이슬람 세계 전반에 걸친 막대한 명성과 영향력을 부여한다. 록펠러 가문. 남북전쟁 이후 미국은 강력한 산업화 시대로 접어들었다. 석유 산업은 아직 새롭고 혼란스러우며 기회로 가득 차 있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존 데이비슨 록펠러가 등장했는데 그는 규율적이고 냉정하며 효율성에 집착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다. 그는 경쟁은 낭비일 뿐이며 오직 절대적인 통제만이 질서와 이윤을 만들어낸다고 믿었다. 1870년 록펠러는 스탠더드 오일을 설립했다. 그는 강경한 전략들로 제국을 구축했다. 철도 회사들과 비밀 계약을 맺어 경쟁자들보다 훨씬 낮은 운송 비용을 확보했다. 그는 가격 전쟁을 일으켜 석유를 극도로 낮은 가격에 팔아 경쟁자들이 파산할 때까지 몰아붙였다. 그 후에는 그들을 인수하거나 합병을 강요했다.
그는 또한 트러스트 모델을 만들어 수백 개의 회사를 하나의 통제 체계 아래에 묶었다. 1880년대에 이르러 스탠더드 오일은 미국 정유 산업의 약 90%를 통제하게 되었다. 이는 세계 최초의 대규모 독점 기업이 되었다. 록펠러는 단순히 부유한 인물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좌우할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 권력을 장악한 존재가 되었다. 그러나 그 권력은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대중은 스탠더드 오일을 탐욕의 상징으로 보았다. 반독점 운동이 일어났고 반독점 법이 제정되었다. 1911년 미국 연방대법원은 스탠더드 오일을 여러 개의 작은 회사로 분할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역설적인 점은 록펠러가 가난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부유해졌다는 것이다. 회사가 분할되자 자회사들의 주가는 급등했다. 그의 총자산은 계속 증가하여 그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다. 그 이후 록펠러는 사업에서 자선으로 방향을 전환했다. 그는 의학, 과학, 교육을 위한 대규모 재단들을 설립했다. 수십억 달러가 대학, 병원, 연구소를 세우는 데 사용되었다. 그의 권력은 더 이상 경제적 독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식과 사회를 형성하는 능력에 있었다.